한 남성이 빗자루에 걸려 넘어지는데
어우씨.
어머나, 죄송해요. 다치셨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사장님.
괜찮아요. 늘 고생 많으시네요.
사장님, 저기 이참에 말씀드릴 게 있어요.
그러세요. 무슨 일인지 말씀해보세요.
주변을 살피며 겁에 질린 아주머니.
사장님 출장 가신 사이에 새로운 김 과장이라는 사람 아시죠? 그 인간이 우리를 밑바닥 취급하고 개만도 못하게 보면서 이번 달에만 청소하는 사람 다섯 명, 경비하는 사람 여섯 명을 다 쫓아냈어요.
뭐라고요? 열한 명이나 해고했다고요?
그것도 그냥 해고가 아니에요. 김 과장이 회사 여기저기 침 뱉고 쓰레기 던져놓고는 우리 보고 치우라고 해요. 그래서 과장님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면 안 될까요? 했더니 야, 이 청소부들아, 내가 안 버리면 너희가 할 일이 있냐? 월급 받고 싶으면 입 다물고 치워. 이러면서 소리 버럭버럭 지르더라고요.
이런 파렴치한 놈이 우리 회사를 뭘로 보고 그런 짓을 해? 내가 출장 다녀와서 그런데 그 김 과장이라는 사람이 언제 출근하는지 아세요?
김 과장 그놈 점심시간 때쯤 와서 회사 식당에서 밥부터 처먹고 업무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뭐? 점심시간에 와서 밥부터 먹는다고?
네.
이런 개 같은 놈이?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 청소복 좀 빌려주시고 오늘은 일찍 퇴근하세요.
그래도 어떻게 사장님이.
괜찮아요. 가져다 주세요.
알겠습니다. 바로 가져다 드릴게요.
화가 난 사장은 청소복으로 환복하고 김 과장과 만나게 되고
자기야, 어때? 내가 이 회사를 완전히 접수했지. 이제 여기 모든 게 내 마음대로야.
잠깐 거기.
뭐가 이렇게 시끄럽냐?
회사 주변 곳곳에 쓰레기통이 있는데 굳이 바닥에 버리실 이유가 있습니까?
하, 뭐라고? 오늘 처음 보는 얼굴인데 나한테 감히 지적질이야? 청소부 주제에. 내가 이 회사 김 과장이고 내가 여기서 왕이야. 오늘 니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너까지 나한테 개기려고?
너?
시끄러. 내가 바닥에 쓰레기를 안 던지면 니들이 할 일이 뭐가 있어? 처음이니까 잘리고 싶지 않으면 똑바로 기억해놔. 나는 청소랑 경비 니들 관리하는 김 과장이야.
고작 과장 주제에 뭔 권한으로 해고를 해?
나한테 말 대답하는 거야. 내가 지금까지 청소 다섯, 경비 여섯 잘랐어. 너도 말 안 들으면 당장 나가는 거야. 알아들어?
이봐, 너 지금 내 남자친구한테 대드는 거야? 더러운 청소 주제에 감히 우리 오빠한테.
청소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으면 이렇게 깨끗한 회사에서 일할 수 있겠습니까? 경비하시는 분들이 밤낮으로 지켜주지 않으면 당신들이 이렇게 편안할 수 있겠어요?
어? 청소부 주제에 말은 그럴듯하게 하네. 사장한테 일러 바치려고. 네가 모르나 본데 사장은 지금 없어. 지금은 내가 왕이야. 내 말이 곧법이라고.
너 내가 누군지는 알고 하는 소리야?
알게 뭐야?
알게 뭐야?
사장님, 한참 찾았는데 왜 이런 옷을 입고 계세요? 빨리 들어가 보셔야 돼요.
알았어. 정리하고 바로 들어갈게. 기다리고 있어.
네, 사장님 사무실에 먼저 가 있겠습니다.
드디어 사장을 처음 보게 된 김 과장.
어, 어, 혹시 사장님이세요? 아, 제가 눈이 좀 어두워서 저 얼마 전에 입사해서 사장님을 뵌 적이 없어서요. 아까 그건 정말 오해였습니다.
손 치워. 내가 출장 간 사이에 너 같은 파렴치한 인간을 누가 우리 회사에 들여놨어? 경비하시는 분들, 청소하시는 분들이야말로 가장 존경받아야 할 분들이야. 그분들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정직하게 일해서 자식들 대학 보내고 가족을 부양하시는 분들이야. 너같이 점심시간에 출근하는 인간이야말로 이 사회의 쓰레기지. 오늘 퇴근 전까지 그분들께 무릎 꿇고 사과하지 않을 거면 당장 내 회사에서 나가.
사장님, 그러시더라도 저도 이 회사 과장인데 아래 직원들한테 무릎 꿇고 사과하는 건 체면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점심시간에 출근해서 밥 처먹는 놈이 체면은 있다 이거야? 우리 회사는 모든 직원이 평등해. 사과 못하겠다는 거지? 너 같은 인간 쓰레기는 우리 회사에서 당장 꺼져.
정직하게 일하는 사람을 무시하는 놈들은 무조건 쫓겨나야 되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